예, 안녕하세요. 저는 내안의 그놈 홍보팀이고요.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희 경품 나눠드리고 있는데 다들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인사 준비했습니다. 예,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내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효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추운 날 저희 이렇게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이 개봉날입니다. 예, 보시고 재미 있으시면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내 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많이 웃으셨나요? 네. 웃으면은 엔돌핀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오늘 <laughs> 엔돌핀이 많이 나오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추운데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시는 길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정 역을 맡은 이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두 번 보고 세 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버지 역할의 김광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버지 뭐 하시노? 예, 예. 이거 머리 빠집니다. <laughs> 내 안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만철 역할의 이준혁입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각종 SNS, CSI, FBI 뭐가 됐든 <laughs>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지 역할의 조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첫 개봉날인데 이렇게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
<laughs> 예, 예, 장판 감사합니다. 예, 알아.
아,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저희 영화가 1월 9일 개봉을 했는데 또 제가 또 생일이기도 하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예, 오늘 또 여기 관객분들 또 빈자리 없이 꽉 채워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예, 정말 재밌었나요? 배꼽, 예, 다 있죠? 안 빠졌죠? 예. 아무튼 이런 작지만 큰 영화, 내 안의 그놈 같은 영화가 나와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한국 영화에 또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해서, 예, 여러분들이 대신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 분들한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가서 배꼽 빠지도록 웃고 오세요. 이렇게 많이, 예, 홍보해 주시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아시겠죠? 네.
예, 저희 여러분들을 위해서 배우분들이 포스터에 직접 사인한 경품을 준비했고요. 네, 직접 좌석으로 들어가서 드릴 예정이에요. 네, 이제 저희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